4학년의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계산하기 위해 먼저 3학년 때 배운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복습해 봅니다. 146 곱하기 3입니다. 146 곱하기 3은 146이 3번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6도 3번 있고 40도 3번 있고 100도 3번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곱하는 수 3을 곱해지는 수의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에 각각 곱해 주어야 합니다. 연습해 볼까요? 가로셈은 세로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하면 더 편리합니다. 146 곱하기 3입니다. 그럼 곱하는 수 3을 곱해지는 수의 1의 자리부터 먼저 곱해 주어야겠죠. 6 곱하기 3은 18이 됩니다. 받아 올림이 하나 생깁니다. 그리고 곱하는 수 3을 곱해지는 수의 10의 자리도 곱해 주어야겠죠. 4 곱하기 3은 12가 됩니다. 그럼 4가 아니라 40 곱하기 3이기 때문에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하나 생기고, 그리고 12가 되지만 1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이 한 개 있었습니다. 그래서 3이 됩니다. 그리고 곱하는 수 3을 곱해지는 수의 100의 자리 숫자에도 곱해 주어야겠죠. 1 곱하기 3은 3입니다. 그렇지만 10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이 생겼었죠. 그래서 모두 4가 됩니다. 146 곱하기 3은 438이 됩니다. 188 곱하기 5입니다.
그럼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줘야겠죠? 바로 40입니다. 받아 올림이 생깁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곱해 주어야 합니다. 8, 5, 40입니다. 받아 올림이 생기고 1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된 40이 있기 때문에 10의 자리 숫자는 4입니다. 100의 자리도 곱해 주어야겠죠? 1 곱하기 5는 5입니다. 그렇지만 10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 4가 있었죠? 그래서 모두 9가 됩니다. 188 곱하기 5는 940입니다. 371 곱하기 4입니다. 먼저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줘야겠죠? 1 곱하기 4는 4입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7 곱하기 4는 28입니다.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의 자리 숫자는 8이 됩니다. 100의 자리도 곱해 줘야겠죠? 3 곱하기 4는 12가 되지만 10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이 있었기 때문에 100의 자리 숫자는 4가 됩니다. 371 곱하기 4는 1484가 됩니다. 220 곱하기 7입니다. 먼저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줍니다. 0 곱하기 7은 0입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2 곱하기 7은 14가 됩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 받아올림 1이 발생하고 10의 자리 숫자는 4가 됩니다. 100의 자리 숫자도 계산해 줍니다. 2 곱하기 7은 14가 됩니다. 그래서 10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0의 자리는 4가 아니라 받아 올림이 1이 있기 때문에 5가 됩니다. 220 곱하기 7은 1540이 됩니다.
330 곱하기 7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주어야겠죠? 0 곱하기 7은 0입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3 곱하기 7은 21이 됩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의 자리 숫자는 1이 됩니다. 그리고 100의 자리 숫자도 계산을 해줍니다. 3 곱하기 7은 21입니다. 그럼 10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있었기 때문에 100의 자리 숫자는 3이 됩니다. 330 곱하기 7은 2310이 됩니다. 440 곱하기 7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하면 0 곱하기 7은 0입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계산해 줘야겠죠? 4 곱하기 7은 28이 됩니다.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의 자리 숫자는 8이 됩니다. 그리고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4 곱하기 7은 28이 되지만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있었죠? 그래서 모두 30이 됩니다. 440 곱하기 7은 3080이 됩니다. 417 곱하기 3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줍니다. 7 곱하기 3은 21이 됩니다. 10의 자리도 계산해 줘야겠죠? 1 곱하기 3은 3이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죠? 그래서 10의 자리 숫자는 5가 됩니다. 100의 자리도 계산해 줘야겠죠? 4 곱하기 3은 12가 됩니다. 그래서 417 곱하기 3은 1251이 됩니다. 394 곱하기 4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줍니다. 4 곱하기 4는 16입니다. 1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9 곱하기 4는 36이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죠? 그래서 7이 됩니다. 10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3 곱하기 4는 12가 됩니다. 그렇지만 받아 올림 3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 15가 되겠죠? 394 곱하기 4는 1576이 됩니다. 529 곱하기 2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줍니다. 9 곱하기 2는 18이 됩니다. 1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2 곱하기 2는 4이지만 받아 올림 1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 5가 됩니다. 100의 자리도 계산해 줍니다. 5 곱하기 2는 10입니다. 그래서 529 곱하기 2는 1058이 됩니다.